여러분 안녕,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 약 먹이는 거 진짜 1초 만에 가능함. 고양이 약 먹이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? <laughs> 안고 있는 것도 힘들어요. <laughs> 고양이 약 먹이는 게 되게 힘든데 진짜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다 써봤어요. 그 필건이라고 해가지고 근육에다가 이렇게 창 싸가지고 약 먹이는 것도 있고 숟가락으로 먹이는 방법도 있어요. 베라 스푼에다가 물 넣고 알약 넣고 이렇게 먹이는 건데 내가 이걸 다 해봤어. 다 해봤는데도 나는 힘들어. 고양이들이 뒷목을 잡으면 입을 벌린대. 근데 우리 집 고양이는 이게 안 돼. 우리 집 고양이는 이제 약을 몇 번 먹어봤다 이거야. 왜? 설사로 고생을 했었잖아. 뒷목을 잡잖아? 보통 고양이들은 뒷목을 잡으면 이렇게 열려. 근데 우리 집 고양이는 여기를 잡잖아? 그러면은 이러고 있어. 진짜 이러고 있어. 진짜 레알. 그래가지고 저희 빵이 약 먹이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저는 이걸로 먹입니다. 이게 뭐냐면 고양이 칫솔이에요. 실리콘 칫솔인데 이걸로 실제 양치를 시켜요. 저녁마다. 저희 빵이는 매일매일 양치를 합니다. 이걸로 약을 먹이면 진짜 빨리 먹을 수 있어요. 일단 이론만 설명을 해줄게. 나로 설명을 해주면 고양이 같은 경우는 이 했을 때 여기 이렇게 송곳니가 되게 뾰족하게 있어요. 그리고 이 송곳니하고 어금니하고 사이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. 송곳니 바로 뒤에 빈 공간이 있어. 그래서 여기를 늘려야 돼. 여기를 이거 가지고 이렇게 자극을 하잖아? 그러면 입이 열려요. 슬쩍 열려. 근데 지금 이 슬쩍 열렸다고 여기다 넣으면 안 돼. 왜? 이것들이 이제 약을 몇 번 먹어보면은 혀 감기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살짝 열어도 혀가 이렇게 아래에 있는 게 아니고 혀를 이렇게 해서 목구멍을 막고 있거든. 그래서 이렇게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 손가락을 어금니 쪽으로 가져다 주면은 입을 더 크게 벌려. 그리고 혀가 난동을 부리기 시작해. 예! 그랬을 때 이렇게 목을 들어주면은 여기 목구멍이 보여요. 그러면 그때 약을 촉 하고 넣는 거야. 이론적으로는 설명이 완벽하게 됐죠. 그리고 목구멍에다가 약을 넣는다는 생각으로 넣었을 때 혀 끝에 닿잖아요. No worry. 이것도 무조건 들어가. 왜? 나는 입을 막을 거거든. 입을 이렇게 막잖아? 그러면은 진퇴양난. 들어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. 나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삼켜. 그러면은 약을 굉장히 깨끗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약 먹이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빵이 옆에 두고 송곳니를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 송곳니 뒤쪽을 살살살살살살 비벼주면 입을 슬쩍슬쩍 슬쩍슬쩍 벌립니다. 이때가 기회야. 입을 이렇게 열었을 때가. 그때 알약을 푹 하고 넣어야 돼요. 그리고 알약을 주고 나서는 츄르를 주셔야 됩니다. 목에 술떡술떡 넘어가게. 츄르 아니고 캔이어도 돼. 그냥 뭔가를 줘야 돼. 그래야 좀 더 술뚝술뚝 넘어가.
어쩌요? 잘했죠요. 아, 머리 왜 산발랐어? 일어나자마자 뭐 약 드리는 게 일상이에요. 잘 드시네. 너무 빨리 먹는다, 빵아. 엄마 뺏어 먹니? 엄마는 뺏어 먹을 생각이 없어요. 자, 오늘은 고양이 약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 진짜 이렇게 먹이면 엄청 이지하고 손가락도 안 아픕니다. 여러분, 이 골무를 끼고 있다라고 생각하세요. 이 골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손가락은 안전해요. 나는 다 해봤는데 너무 힘들다 하는 분들 이걸로 먹여보세요. 진짜 꿀팁이에요. 그리고 물로 먹이는 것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적응이 되신 분들은 쉬운데 이렇게 숟가락에다가 물 놔두고 약 놔두잖아? 그럼 어느 순간 연질이 녹아. 그럼 연질이 녹은 걸 먹일 수가 없다? 이것 때문에 되게 패닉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필건 같은 경우는 목구멍 쳐가지고 다칠까봐 되게 무섭단 말이야. 이거는 되게 쉬운 방법입니다. 여러분 혹시 약 먹이는 게 고생이시다 하는 분들 따라 해보시고, 그리고 이거는 두 개의 묶음으로 팔거든요. 이거 실리콘 칫솔? 이거 한 7,000 얼마 했던 것 같은데? 그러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뿅.